연이 이불 덮고 자는 거 보세요. 아, 미치겠다. 추, 추웠나? 저렇게 이불을 덮고 자네요. 꼭 사람 같아. 아이고, 우리 산이도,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연이 산이. 잘 자. 푹 깼네? 아이고, 우리 산이 깼다요. 우리 이쁜 산이가 깼다요. 코 자요. 우리 산이 코 주무세요. 잘 자. 우리 천사들 산이언니 코 잘 자요. 내일 보자.